아, 그거는 완전히, 근데 지금 말이에요. 저는 석유 재벌이나 이 저 뭐 석탄 화석 연료에 매수 될 수가 없는 게 뭔가 하면은 그 사람들은 가만히 있어도 계속해서 팔십 퍼센트 써요. 스-, 석탄 석유를 팔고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그냥 있어도, 왜냐하면 그 경쟁력이 뛰어나니까. 그 사람들이 말, 뭐 하려고 그 저 로비 자금을 줘가면서 매수를 하겠어요? 아무 이유 없어요. 그런데 저질 기술, 신재생 에너지 이런 거는 그냥 두면은 자기들은 못 팔아먹어요. 예? 지금도 끊임없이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은 계속 자기들은 그냥 팔아요. 아무리 이것이 떠들고 하더라도 좋으니까. 예? 그, 그, 전혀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 계속 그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죠. 로비 당한다. 로비스트다. 뭐. 경쟁력이 뛰어난데 무슨 로비 하느냐. 아무 그거 없습니다. 미국의 이 보수 단체, 보수 정책연구소 하트랜드 인스티튜트 같은 데서는 Stop ESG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첫 번째가 그 이에스지가 하는 것은 정부가 해야 되는 거고, 이에스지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원리에 맞지 않다는 거죠. 특히 이제 제가 아는 환경 분야 같으면은 무슨 뭐 재생에너지 이거 쓸 게 아니고 태양광 풍력 많이 쓰는 게 E가 잘 되는 것이 아니고 ESG 백 분 해봤자, 알이백 백 분 해봤자 지구의 기후는 아무 변화가 없어요. 그런데 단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이에스지에 만약에 E라면은 자기들이 판매하는 제품이 환경적으로 얼마나 이게 무해하고, 어? 그런 친환경 상품이라는 것들을 보장할 수 있는 그 노력, 또 자기들이 가져오는 그 자원들이 얼마나 이것이 환경적으로 피해가 적은지 그런 노력들, 그 다음에 자기가 그 직원들이 일하는 그 공간이 정말로 건강하고 쾌적한 그 근무 공간을 만들어내는 것들, 자기의 빌딩은 거의 숲속과 같이 맑은 공기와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그것이 진짜 이에스지지, 신재생 에너지 많이 한다고 지금 전부 이에스지가 알이백을 주장하고 있거든요. 잘못된 거죠. 아무런 지구 변화, 지구의 기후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고, 지구의 기후는 점점 점점 인간이 살기 좋게, 지구 생물이 살기 좋게 변하고 있다는 거죠. 잘못됐다는 거죠.
사기죠. 완전 사기죠. 왜냐하면은 지구 역사를 보면은 말입니다. 지구가 더울 때 생물들은 훨씬 더 번성을 했어요. 인간도 열대종이에요. 이 책에도 나와요. 인간은 열대종이에요. 인간은 월대 열대종이고 그 열대종이 말이에요. 옷과 집과 불을 사용함에 따라 가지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더워진다고 왜 난리를 치느냐 이거지. 인간은 훨씬 더 따뜻한 기후를 좋아하죠. 잘못된 거죠. 그리고 생물종이 훨씬 더 지금처럼, 근데 앞으로 말이에요. 소빙하기가 오고 있어요. 다음에 저 불편한 사실 저런 걸 제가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으면은 지금 우리 지금 소빙하기 오고 있어요. 그 완전히 보면은 반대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냐? 소빙하기를 막아야 되는. 오히려 지금 뭔가 하면 온난화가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지금 잘못됐다고 해요. 아, 저는 전자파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 중요한 환경 문제 중에 하나가 지금 무선통신 시대에 인공전자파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어요. 근데 이 전자파로 인해 가지고 증거도 있어요. 증거도 있고, 지금 그러고 최근에 말이에요. 코로나 인플루엔자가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요. 원래 인플루엔자라는 말이 뭔가 하면 influence of star예요. 옛날 사람들은 인플루엔자라는 말이 뭔가 하면은 유성이 떨어지고 지구의 전자기장이 변함에 따라 가지고 이것이 생겼다고 알고 있었어요. 지금 우리도 뭔가 하면은 이게 바이러스 변종이 생기는 것이 이게 인공전자파라는 설이 말이에요. 상당히 유력하지요. 그것도 그렇고 지금 새가 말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이십구억만 마리가 지금 사라지고 있어요. 지구의 새들이 방향감각을 잃고 벌이 응? 사라지고 다 그 전자파에 대한 영향이 크죠. 그 증거도 있어요. 지금 기후변화 아니에요. 곤충들은 더워지면 훨씬 좋아해요. 그 사람은 여러 가지 있는데 나는 그 상당히 실망하는 게 뭔가 하면은 그분은 사실은 부통령까지 한 사람이 자기 나라를 포함해 가지고 다섯 개 나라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북극곰 보호를 위한 그 방지 협약을 맺었다는 것도 모르고 있었고, 그 북극곰이 죽는다고 한 그 시작이 뭔가 하면 앨 고어예요. 앨 고어가 앞으로 오 년 내에 지구의, 그, 저 북극의 빙하가 다 녹을 거라는데 지금 빙하 빵빵하거든요. 빵빵해요. 빵빵한데 그 앨 고어가 그렇고 앨 고어는 저것 때문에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앨 고어가 이천 년도죠. 부시하고 대통령 선거 때 투표 수는 이기고 선거인단에 진 사람이에요. 억울하게 졌죠. 그때부터 이 사람이 뛰어들어간 게 뭔가 하면은 이 환경운동이고, 그 미국도 말이에요. 이 민주당 지지 세력들은 거기에 상당히 많은 지지를 해요. 지금도 일부 그런 거 있죠. 미국의 이 보수 단체하고 이 보수 진영하고 미국의 이 진보 진영의 완전 차이죠. 그러니까 그, 그 사람 민주당. 그 저는 지금부터라도 알리는 것밖에 없어요. 일반인들이 알아야 되고, 알아야 되는 이유가 뭔가 하면은 모르면은 어마어마한 지금 경제적 피해가 와요. 아까 우리 봤던 그 린젠 교수가 이런 말을 했어요. 지난번에 작년에 글래스고에서 그 COP 이십육, 이십육 차 당사자국 회의할 때 그때 바이든도 가고, 어? 유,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도 가고 뭐 다 했죠. 그런데 이 사람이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했는 말이 뭔가 하면은 지금 글래스고 유케이에서 어떤 결정을 하든 간에 지구의 기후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을 것이다. 단지 경제에는 어마어마한 피해를 줄 것이다. 라고 얘기한 사람이 아까 그 엠아이티의 린젠 교수예요. 그 사람 말이 맞는 거죠. 지금 우리는 이걸 제대로 알리지 않으면 말이에요. 우리 주머니에서 틀린다니까. 근데 그것도 누가 하느냐. 이 책에도 나오지만은 가난한 사람들. 에너지가 비싸지면은 말이에요. 누가 제일 먼저 피해를 보겠어요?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막아야 되는 거예요. 알리는 밖에 없어요. 그리고 언론들이 지금 거의 뭔가 하면은 이 기후변화 소동을 가지고 온 주 그게 뭔가 하면은 표를 구하는 이 political leftist, 그 다음에 저질 언론들, 쇼킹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사람들이 뭐 사보는 거지. 신문도 사보고 뭐 보니까. 그 다음에 일부 아주 나쁜 사람들이 뭔가 하면은 이걸 아는 학자들이 자기한테 들어오는 이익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환경 분야에 이 분야에 기후 분야에 있는 사람들은 기후 변화라는 말이 안 들어가면 연구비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자기도 알면서도 자기도 내보고 그래요. 알고 있습니다. 어? 근데 세상이 이래 돌아가는데 박 교수님이 왜 뛰어나서 이런 난리를 치느냐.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제일 나쁘고 그걸 또 알면서 침묵하는 사람들, 학자들, 그런 학자들, 언론, 정치인들, 환경단체는 말이에요. 환경 문제가 없으면 자기들은 수입이 없어요. 만드는 거지, 가짜를. 그 여러 가지가 짬뽕이 있는데, 근데 그 피해는 누구한테 가느냐? 국민들 다. 특히 우리나라 기업들 말이에요. 경쟁이 없어요, 지금. 그렇다 해가지고 그럼 탄소 중립 중단할 거냐? 그건 아니에요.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뭔가 하면은 현명한 탄소 중립, 그리고 실현 가능한 탄소 중립을 하자는 거죠. 왜? 무역 때문에. 지금 유럽에서 말입니다. 시밤이라고요. 국경 탄소 규제 제도가 뭐 있어요. 그것 때문에 세금을 뜯겠다는 거 아니에요. 왜? 걔네들은 먼저 했으니까. 억울하지요. 그 지금 유럽 이유 같은 데서는 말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물건 가져가면은 탄소세 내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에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게 뭔가 우리나라는 아주 모범적인 난 탄소 중립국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 하나는 뭐냐면은 아주 뛰어난 원전 기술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거의 모든 에너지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잖아요. 그 우리가 수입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화석연료 수입, 거기에 약점과 원자력의 강점을 이용해 가지고 적절히 대응해가면, 아까 제 패트릭 무어 얘기처럼 반을 원전으로 집어넣으면은 탄소도 줄이고 저것도 경제적 이익도 갖고, 나는 그래서 얼마 전에 문화일보에서 저한테 제가 이런 이야기 하니까 칼럼, 큰 칼럼을 제가 거기는 그 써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 딥리더라고 그 칼럼니스트가 있는데 그걸 써가지고 얘기하면서 그 이야기 했어요. 제목이 그게 좀 잘못 나왔지만 내가 원래 쓴 제목은 뭔가 하면은 우리나라가 세계적인 모범 탄소 중립 국가가 되는 방법. 그 내용은 거의 다 나왔어요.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예. 어, 연구하는데 지장, 지장이 뭐 있겠죠. 그렇지만 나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laughs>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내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지. 맞죠? 부국환경론 같은 책은 내가 썼다가 환경단체가 내한테 고소를 했어요. 재판까지 했어요. 내가 이겼죠. 그 책 가지고 완전 삼천만 원 명예훼손 걸어가지고 내가 이겼어요.
어? 우리나라의 이 잘못된 이 환경운동, 거기에 뭐, 어? 북한 핵실험은 방치하고, 어? 우리나라 원전은 난리치고, 어? 뭐, 그부터 해가지고 뭐 지금 우리나라의 이 환경단체가 국정농단의 주범이죠. 나는 마음대로 이야기하죠. 대한민국에 봐요. 저게 저 뭐야, 천성산 터널 뜬다고 해가지고 그 삼 조 날리고 인천공항 반대하고 말이에요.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그것도 논리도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가지고. 그런데 그거 다 내가 어? 책 썼다가 <laughs> 소송 당했잖아요. 제가 이겼죠. 그 부부환경론도 있고 저것도 있어요. 그 저 환경재난과 인류의 생존 전략 뭐 이런 거. 제가 주장하는 게 저거죠. 그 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가 환경을 지키는 최선의 제도다. 또 가난이 환경의 최대적이고 부강한 나라가 환경을 지킨다. 진실에 깨어있는 자만이 소중한 환경을 지킨다. 그런 논리들이 쭉 나와 있죠. 아, 저는, 저 뭐, 저 이번에 그 협조도 많이 했어요. 우파 환경단체들 다 모아가 총괄본부장도 하고, 공약비교위원회에 가서 환경 분야의 탄소세 문제, 어? 이재명 후보의 탄소세가 왜 잘못됐는지 그런 칼럼도 쓰고, 뭐 그 반복, 그 토론회 전에 여러 가지 자료도 주잖아요. 상대방 어떤 공약에, 그 공약비교위원회에 참여했는데, 러브콜이 오면은 내가 거부는 안 하겠어요. 하지만은, 어, 바라지도 않아요. 그게 내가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구속되는 보다는 자유가 좋으니까. 앞으로 그 저는 보니까 우리가 그냥 무심코 살아갈 건 아닌 것 같아요. 세상이 워낙 이상한, 이상한 언론도 많고, 어? 바르게 말하지 않는 언론도 많고, 바르게 이야기하지 않는 정치인도 많고 말이에요. 바르게 이야기하는 학교도 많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공부하고 책 읽고 유튜브 보고, 제가 오늘 강의한 많은 내용 중에서 이 책에 나오는 것이 사실인가 아닌가를 해가지고 수많은 유튜브 강의를 내가 들었어요. 내가 코로나 이후 지금까지 수많은 유튜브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요즘 다시 말입니다. 대학 때보다도 영어 강의를 더 많이 듣는구나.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도 깨어 있어야 돼요. 물질적으로 우리가 앞선다고 해가지고 절대 선진국이 아니에요.
결국은 이 정신적으로 앞서고 알아야 선진국이 되는 거고, 지금 그냥 이렇게 뭐 언론 나오는 거 봐가지고는 언론을 <laughs> 믿지 말아야 하는 세상이 되었어요. 얼마 전에는 모 방송국에서 내한테 다른 일로 인터뷰하자 그러는 거, 나는 공중파 방송은 난 싫어한다. 인터뷰 안 했어요. 안 해요. 공중파 이상해가지고 우리나라. 다시 반성하기 전까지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